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어, 실거래가 분석을 하다 보면 어, 어느 지역이 약간 힘이 딸리는 데가 있거든요. 서울은 아직은 멀쩡해요. 근데 경기도와 인천, 여기가 조금 꺾인 것 같아요. 인천 이게 위험한 상황인데 이거 다음 타자가 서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분석 자료를 좀 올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국민청원 올린 게 있죠. 아, 여기 보시면은 어, 날짜별로 며칠 남았나 보는데 제게 첫 페이지는 아니고 제가 두 번째 페이지까지는 올라왔거든요. 두 번째 페이지 보면 여기 있죠. 여기 십팔 일 남았습니다. 십팔 일 남았고요. 어, 여기에 구천육백십오 명 지금 현재 아침, 음, 현재 여러분들이 많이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주위에다가 이, 이 영상 밑에 댓글도 달려 있으니까 그 댓글 그 주소를 가지고, 어, 주위, 주위에 많이 좀 퍼날라 주시길 바래요. 날짜 이게 뒤로 가면 갈수록 좀 힘이 딸릴 수가 있으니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경기도와 인천이 위험하다. 다음은 서울이냐. 어떤 내용이냐면 일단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어, 요건 서울이니까 당연히 제일 세고요. 그 다음에 팔 개 도니까 가장 약하고요. 그 다음에 오 대 광역시 요걸 다 합친 전국 추세가 아직은 깨지진 않았는데 아슬아슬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어, 이천이십일 년, 전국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도가 상투가 확실해요. 어, 요, 요, 요것처럼 이십일 년도가 상투가 확실해요. 이걸 한참 못 넘었어요. 서울은 살짝 넘었죠. 이거는 제가 시가총액 상위 센 것들만 골랐기 때문에 더, 그, 돌파를 돼 있지만 이걸 또 물가로 환산하면은 못 넘었습니다. 제 데이터입니다. 이거는 부동산원 데이터, 그 다음에 케이비 데이터, 국토부 실거래가 전부 전고점을 못 넘었어요. 즉 대세상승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서울 지역 그것도 한, 어, 강남 삼 구나 수도권 저기, 아니 한강벨트 요 정도지 나머지는 한참 낮아요. 노도강 같은 경우는 지금 고점에서 막 삼, 삼, 사십 퍼센트 빠진 게 수두룩하니까. 자, 이거 갖다가, 어, 자세히 보시면, 자, 경기도입니다. 경기도가 이천이십일 년도 상투가 맞아요. 지금 이거는, 어, 오 대 광역시거든요. 오 대 광역시 플러스 수도권과 세종까지 포함했습니다. 보시면 저, 그 경기도는요 이십일 년 상투치고 폭락한 다음에 이 정도 반등을 했어요. 근데 이번 달에 지금 살짝 마이너스가 나려고 그러거든요. 인천은 더 약해요. 인천은 그 좀 작년 하, 하반기 고점 찍고 이미 꺾여 있어요. 부산은 워낙 꺾였다가 최근 들어서 반등하는 중이고요. 해수부 옮기고 하는 것 때문에 대구도 바닥을 박박 기고 있어요. 뭐 다른 지역 광주, 대전, 울산, 세종 다 마찬가지인데 문제는 경기도가 이번 달에 인천은 벌써 꺾였고 경기도가 그나마 분당, 과천 이런 데가 있기 때문에 좀 잘 버텼거든요. 근데 살짝 힘이 딸리는 것 같아요. 고점도 이미 유월 달에 나온 것 같고, 음, 그리고 월간으로 보면 오늘 데이터가, 어, 그러니까 이건 토요일자 데이터죠. 어, 토요일 아침에 그 다운받을 때의 데이터는, 어, 요런 상황인데 인천과 경기가 좀 빠졌죠. 서울은 조금 올랐죠. 그리고 전국적으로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는데 이게 이번 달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일의 등락률은 팔월분과 칠월분이 섞여 있어요. 그걸 구분해 놓고서 뿌려주면 칠월 달은 서울이 가장 셌고 전국도 셌어요. 그런데 팔월 달 들어서 경기와 인천은 마이너스고 서울은 강보합이에요. 그리고 전국도 보합이에요. 당, 당연히 이제 오 대 광역시랑 팔 개도가 조금 어, 그동안 워낙 낙폭이 컸기 때문에 반등을 하는데 지금 경기도가 위험하다고요. 경기도 인천이. 인천은 칠월 달도 위험했어요. 자, 그래서 어, 경기도를 어, 나눠보면 이게 하루치인데 팔월 달과 칠월 달 걸 보면 칠월 달은 영 점 이삼 퍼센트 플러스였어요, 경기도가. 근데 팔월 달 들어서는 영 점 영구 마이너스예요. 특히 지난 팔월 달에, 칠월 달에 분당, 뭐 영통, 하남, 김포, 광명 이렇게 시가총액 큰 곳이 상승이었는 반면에 이번 달 들어서는요, 화성이 그, 그, 이게 급락을 하고 있고요. 하남도 빠지고 있고 김포도 빠지고 있고 용인 수지도 빠지고 있고요. 분당만 강보합 정도, 광명만 조금 플러스 이 정도지 경기도가 전체적으로 지금 안 좋아요. 그리고 인천도 보면, 아니, 그리고 인천도 보면, 어, 그, 아니, 종목별, 음, 각 지역별로 보면요, 경기도도 분당만 세고요. 분당도 꼭 이미 유월 달에 고점을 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과천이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과천 여기 있네요. 과천 여기 있네요. 과천도 유월 달에 상투를 친 것 같아요. 이거 확대를, 확대를, 확대를 해보면 이미 꼬리로는 상투를 쳤어요. 유월 달에. 그리고 칠월 달, 팔월 달 주춤되고 있어요. 제일 셌지만. 근데 나머지는 진작부터 약했고 반등도 이번에 반등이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일산 같은 경우는 저점 깨고 내려가죠 지금. 그 다음에 평택도 언제가 바닥일지는 모르게 계속 떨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그 뒤로 가면 갈수록 시가총액이 작으면 작을수록 뭐 오산도 이렇게 박살나서 오르질 못하고 지금 끼 반등, 반등을 한다는 것들도 결국은 제 이 차 하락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위험합니다 지금. 경기도 중에서 분당만 멀쩡했고 과천만 멀쩡했지 나머지는 전고점 넘은 데가 하나도 없어요. 사십사 개 시군구 중에 분당과 과천 빼놓고는 전고점을 하나도 못 넘었어요. 근데 그, 그 분당과 과천마저도 유월 달에 상투치고 칠월 달에 주춤하고 팔월 달에 꺾이려고 그러고 이래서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경기도만 보면요. 아니 인천을 보면 부산을 빼고 볼게요. 인천도 최근 들어서 약하잖아요. 이렇게 인천이 약하다고 그랬잖아요. 폭락한 다음에 진짜 한 오분의 일도 반등을 못했어요. 근데 연수구 보세요. 지금 저점 다시 깨우려고 그러죠. 시가총액 순서, 순서입니다. 서구도, 아, 서구는 이번 달에 조금 반등하네. 남동구도 별 볼일 없죠. 부평구도 마찬가지죠. 미추홀구 옆으로 기고 계양구 마찬가지고. 문제는 여기서 연수구가 빠지고 있다고요. 서구는 그나마 좀 난데 연수구는 벌써 일 년 전에 고점 치고서 슬금슬금 빠지고 있어요. 인천이 위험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어, 이거 여기서 보듯이 경기도와 인천이 지금 위험한 상황이에요. 어, 그리고 그런데 서울은 이러고 빠지면 쌍봉이 된단 말이에요. 한두 달은 더 올라갈 수가 있겠죠. 이게 가, 그 뭐랄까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데 경기도와 인천이 위험한데 그 다음은 서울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 그리고 서울은 좀, 그, 좀 이따가 지금 예약을 걸어놓고 제가 또 오늘 또 약속이 있어서 나가기 때문에 또 일찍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약을 걸어놓고 때 서울이 왜 위험한지, 서울은 이미 유월 달에 상투를 쳤고 월봉으로는 일봉으로는 칠월 십사일 날 일봉 상투가 찍었을지 그건 구축인지 아닌지는 또 두고 보자. 이제 그런 방송을 찍을 건데, 어쨌든 여러분들 그 제가 지금 청원 올린 거 여러분들 우리 후세대를 위해서 건전한 작전 세력을 퇴출시키는 그런 계기, 계기가 돼야 되니까 청원에 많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올라오는 영상도 봐주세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이월 십이일 오세훈 서울시장의 갑작스러운 토지거래 허가구역 토허제 해제와 삼월 이십사일 확대 재지정을 기폭제로 서울 아파트 시장의 투기적 과열 양상이 격화되었고 시장 교란 행위도 빈번히 발생했습니다. 한국은행의 통계에 따르면 부동산이 가계 순자산의 칠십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좁은 국토와 한정된 토지에서 남들이 들어가 살아야 할 주거 공간에 투기를 하고 막대한 불로소득을 올리고 자랑까지 하는 시대는 하루빨리 종식되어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투기와 주택 가격의 비정상적인 상승은 국민들의 주거 불안과 청년들의 근로의욕 저하, 사상 최악의 저출산 등 사회적 문제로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올해 삼월 이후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비정상적인 계약 해제 건수가 폭증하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아파트 시장을 폭등시키는 것은 일상적인 백 건의 계약이 아닌 신고가 한 건에 의할 때가 많기 때문에 투기 세력들은 쉽게 이러한 유혹에 빠집니다. 과거에도 신고가 허위 등록 후 후속 계약이 등록되면 슬그머니 이를 해제하는 등의 사례가 종종 언론에 보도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해당 아파트의 실거래가를 조작함으로써 시세를 올리려는 부정한 작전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이를 감시해야 할 국가기관의 조치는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고 그 실태조차 파악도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최근의 비정상적인 실거래가 대량 계약 해제 사태를 통계적으로 집계하여 과거와 비교하며 그 실태를 먼저 알리고자 합니다.
본 청원의 취지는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의 신고가 허위 계약 등록 후 후속 계약 등록 시 이를 해제하거나 계약과 해제를 반복하는 자전거래 등 책임있는 국가기관의 아파트 실거래가 조작 여부 실태조사를 촉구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허위 매물 등록과 시세 담합, 허위 계약 자전거래 등 부동산 시장을 교란시키는 작전 세력 감시를 위한 금융감독원, 증권감독원과 같은 부동산 감독원 설립을 촉구하기 위함입니다. 본 청원을 계기로 국가 차원에서 건전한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여 집값 폭등과 이로 인한 불로소득을 차단하여 사회 갈등을 해소하고 국민의 주거권을 보호할 수 있는 부동산 거래의 공정성 및 투명성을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등록된 최근의 서울 아파트 매매 계약과 해제 건수를 집계하여 과거와 비교한 특이사항은 아래와 같습니다. 올해 칠월까지의 계약 해제 건수는 사천이십팔 건이 등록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유월에 가장 큰 폭을 기록하였습니다. 해제 사유 발생일 기준으로 유월 한 달간 천백팔십일 건이 발생하였는데 이는 데이터가 공개된 이천이십 년 이월 이후 오 년간의 월평균 해제 건수 백이십사 건에 비해 구 점 오 배나 되는 이상현상이었습니다. 거래 증가를 감안하면 서울을 제외한 전국에서는 이 수치가 일 점 칠 배에 불과해 타 지역에서는 이러한 현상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고 서울에서만 소위 부동산 작전이 실행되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올해 들어 거래가 급증하고 전자계약 활용이 증가하는 추세에서 수정이 안 되는 단점 때문에 계약 해제 후 재신고하는 이유로 해제 건수가 폭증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전자계약 활용 비율은 오 점 구오 퍼센트에 불과해 여전히 종이계약서 활용 비율이 구십사 퍼센트에 이르고 삼 일 이내 해제 비율도 삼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해 단순 실수나 변심으로 인한 해제 건수 급증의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특히 서울 스물다섯 개 구 중에서도 한강벨트로 일컬어지는 지역에서 계약이 집중적으로 대량 해제되었는데 성동구는 유월에만 백여덟 건이 해제되며 지난 오 년간의 월평균 오 점 삼 건에 비해 이십 점 오 배에 이르렀으며 강동구도 구십구 건이 발생해 십구 점 이 배에 달했습니다. 삼월 이후 거래가 급증하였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도봉구 이 점 팔 배나 은평구 삼 점 칠 배에 비해 이들 한강벨트 지역에서 스무 배 전후의 급증세를 보인 것은 일반적이지 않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서울시 외 수도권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발견되는데 성남시 분당구에서도 유월 한 달간 백일곱 건이 해제되어 오 년 월평균인 삼 점 팔 건에 비해 이십팔 점 사 배나 되었습니다.
이러한 특이 현상이 서울의 한강벨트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한 공통점은 이천이십삼 년 저점에서 이 년간 반등을 하던 중 이들 모두 이천이십일 년 전후의 전고점 돌파 직전에 있었다는 것이며 이월 십이일 토허제 해제와 삼월 이십사일 재지정의 행정 실패 기간을 거치며 거래가 급증했고 해제 건수 폭증을 동반하며 전고점 돌파에 성공했다는 점입니다. 다음에 나열할 일련의 일자별 데이터를 살펴보면 이러한 계약 해제 건수 폭증과 토허제 사이에는 분명한 인과관계가 있다고 추정됩니다. 이번 대량 계약 해제 사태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직접 기획해 일월 십사일 서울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던 규제 풀어 민생 살리기 대토론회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생각됩니다. 당시 토론회에 참여했던 백인 중 강남구 공인중개사 한 분의 토허제 구역 해제 건의에 대한 답으로 서울시장은 강남구 대치동과 삼성동, 청담동과 송파구의 잠실동 등 네 개 지역의 토허제를 해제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한 달 후인 이월 십이일 이들 네 개 동은 토허제 지역에서 전격적으로 해제되었으며 이들 지역의 아파트값은 곧바로 폭등세를 보였습니다. 일몰제였던 토허제는 유월이면 자동적으로 해제될 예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감소되었고 매매 가격도 안정되었다는 이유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폭등세를 보이던 토허제 지역을 신정부 출범 직전 사 개월 앞당겨 전격적으로 해제한 것은 이해할 수 없는 행정이었습니다. 당시 잠실동은 이 년 전 저점에서 이미 플러스 이십팔 점 구 퍼센트, 대치동은 플러스 이십사 점 팔 퍼센트 급등해서 사상 최고치를 이어가던 중이었으며 계엄과 탄핵 등 주무부처가 부재한 무정부 상태를 틈타 급등세는 폭등세로 변하여 칠월 현재까지 오 개월간 플러스 이십 퍼센트 전후의 추가 상승세를 기록, 이 년간 플러스 오십 퍼센트가 넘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이월 당시 노원구 상계동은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육 점 오 퍼센트 폭락해 있던 상태였지만 토허제 사태 이후 폭등장에서도 불과 플러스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결국 이 년간 대치동 세대수 상위 아홉 개 단지 만 사천백육십구 세대의 평균 매매가가 이십팔 점 칠억 원에서 사십삼 점 일억 원까지 플러스 십사 점 사억 원, 플러스 오십 점 육 퍼센트 급등하는 동안 상계동 세대수 상위 서른네 개 단지 사만 육천칠백오십일 세대의 평균 매매가는 칠 점 오억 원에서 오 점 칠억 원까지 오히려 마이너스 일 점 팔억 원, 마이너스 이십삼 점 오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두 개 동의 매매가 차이가 이 년간 사 점 일 배에서 칠 점 오 배로 벌어지는 초양극화 현상이 발생한 것으로 서울시의 규제 풀어 민생 살리기 대토론회에서 시작된 아파트값 폭등 현상은 민생보다는 부자 살리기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더구나 상계동의 총 세대수는 대치동에 비해 두 배 이상 더 많기까지 합니다.
토허제 해제 이후의 지역별 아파트값 폭등 현상을 날짜별로 나열하면 이번에 대량 계약 해제 현상이 불특정 다수에 의한 우연한 현상이 아니었음을 의심하게 됩니다. 강남 삼 구 중 작년에 이미 전고점을 돌파한 강남구 및 서초구에 비해 송파구는 작년 팔월부터 이월까지 육 개월간 전고점을 못 넘으며 정체되어 있는 상태였고 거래는 줄었지만 여타 지역들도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 극심한 눈치 보기 흐름을 지속하고 있었습니다. 이월 십이일 서울시장의 전격적인 토허제 구역 해제와 함께 서울 아파트 시장은 송파구 잠실동을 위주로 폭등세로 돌변했습니다. 연일 폭등세를 보이던 서울 아파트 시장은 열흘 후인 이십이일 송파구와 영등포구가 사 년 전에 전고점을 돌파한 데 이어 사일 후 마포구, 구일 후 성동구 등 차례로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시장이 폭등세를 보이자 국토부 등 정부 당국에서는 삼월 이십사일 부랴부랴 토허제 지역 확대 재지정을 했지만 이미 전고점을 넘은 서울 아파트 시장은 거래 폭발과 더불어 추격 매수가 붙으며 걷잡을 수 없이 폭등세를 이어갔습니다. 사월과 오월에도 광진구와 강동구 등 한강벨트 나머지 지역뿐만 아니라 성남시 분당구도 속속 전고점을 돌파하는 등 이러한 폭등세는 주변 지역으로 확산세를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유월 사 주차 부동산원 주간 매매 동향에서는 주간 상승률이 성동구 플러스 영 점 구구 퍼센트, 마포구 플러스 영 점 구팔 퍼센트 등 연율 플러스 오십 퍼센트라는 사상 최고 상승률을 기록하였고, 결국 신정부는 출범 이후 처음으로 대출 총량 관리 강화라는 육이칠 대책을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폭등세 속에서 과거에는 전혀 볼 수 없었던 특이한 거래 현상이 목격되었는데 계약 해제 건수가 급증을 했다는 것입니다. 성동구를 예로 들면 삼월부터 급증세를 보였는데 특이한 점은 일월부터 육 개월간 해제 사유 발생 건수가 규칙적으로 점증했다는 것입니다. 즉 오 년 월평균 오 점 삼 건에 그치던 해제 건수가 십이월 네 건, 일월 아홉 건, 이월 열네 건, 삼월 스물아홉 건, 사월 쉰다섯 건, 오월 일흔한 건, 유월 백여덟 건으로 성동구 아파트 지수 급등을 따라 해제 건수도 급증을 한 것입니다. 강동구와 마포구, 성남시 분당구 등 주요 지역에서도 이러한 현상이 발견되었는데 서울 아파트 전체 해제 건수에서도 십이월 아흔한 건, 일월 백오십칠 건, 이월 이백 건, 삼월 삼백육십구 건, 사월 사백이십팔 건, 오월 육백팔 건, 유월 천백팔십일 건 등의 규칙적인 흐름은 동일했습니다. 즉 이들 지역에서는 공통적으로 아파트 가격의 급등 추세를 따라 계약 해제 건수도 동반 급증을 한 것으로 이 중에는 신고가 취소분이 상당수 포함되어 있을 개연성이 큽니다.
계약 해제 건수가 집중된 한강벨트 지역에서는 시가총액 또는 세대수 상위 아파트에서 이러한 현상이 집중되었는데 육 년간 발생한 총 해제 건수와 올해 육 개월간의 해제 건수를 비교해보면 최근에 단기간에 얼마나 많이 집중 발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동구 센트라스 아파트는 육 년간의 예순세 건에 비해 육 개월 만에 서른여덟 건이 발생해 그 비중이 육십 퍼센트가 넘었으며 텐즈힐 일 단지도 오십팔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강동구의 아르테온 아파트도 오십오 퍼센트가 넘었으며 성남시 분당구도 오십팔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특히 양천구의 목동 신시가지 칠 단지의 경우에는 육 년간 발생한 총 해제 건수 열일곱 건 중 올해 육 개월에만 열두 건이 집중적으로 발생했는데 이 기간 전용 오십삼 제곱미터 실거래가는 십오 점 칠억 원에서 이십삼억 원으로 플러스 칠 점 삼억 원 폭등, 불과 사 개월 만에 플러스 사십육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전용 육십육 제곱미터 실거래가도 십구 점 오억 원에서 이십칠 점 오억 원으로 플러스 팔억 원의 폭등, 플러스 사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마포구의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도 육 년간 총 마흔두 건의 계약 해제건 중 올해 육 개월에만 스무 건의 해제 건수가 발생하였는데 전용 오십삼 제곱미터의 경우 십오 점 구억 원에서 이십 점 오억 원으로 플러스 사 점 육억 원 급등, 불과 사 개월 만에 플러스 이십팔 점 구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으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에도 십팔 점 영억 원에서 이십사 점 오억 원까지 플러스 육 점 오억 원 상승, 플러스 삼십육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중에는 상당수가 단순한 실수나 착오, 변심 등으로 인한 계약 해제건이 있을 수 있으나 거래 폭증과 함께 신고가를 포함한 이러한 대량 계약 해제 건수가 전고점을 넘기며 추격 매수를 유발하기에는 딱 좋은 현상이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대량 계약 해제 건수가 시장 참여자들에게 착시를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국가기관의 공식적인 총거래 건수에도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서울시 부동산 정보광장 홈페이지에는 해제 건수가 포함된 거래 건수가 노출이 되고 있으며 언론에서는 이를 여과 없이 보도합니다. 즉, 지난 유월의 총 거래 건수에는 이미 해지된 일천여 건의 계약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한편 올해 칠월까지 서울 아파트 실제 계약 건수는 사만 사천이백팔십오 건이고 해제 건수는 사천이십팔 건으로 총 해제 금액은 오조 이천오백억 원입니다. 올해 해제된 계약 건수가 모두 정상이었다고 가정하면 이 금액만큼의 계약금 손익이 발생한 것이며 이 중 이십 퍼센트만 계약금을 포기했다고 가정해도 그 금액은 일조 원이 넘습니다. 그러나 칠 개월간 사천 건이 넘는 해제 건수 중 얼마나 실제 계약서를 썼는지, 계약금은 주고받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 나쁜 의도를 가지고 하루에 열 번씩 계약과 취소하는 행위를 반복하더라도 막을 수가 없으며 계약금 이체 없이 없었던 일로 삼아도 알아낼 수가 없습니다. 또한 실제 계약 건수와 해제 건수 중에는 특이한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번 폭등장에서 발생한 계약 해제 건수 중 주요 지역일수록 해제 금액이 실제 계약 금액보다 훨씬 더 고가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강남구의 올해 이백이십오 건의 계약 해제 금액 평균가는 삼십일 점 일억 원으로 이천오백십칠 건의 실제 계약 금액 평균가 이십팔 점 칠억 원에 비해 이 점 사억 원이나 고가였습니다. 서울 아파트 사천이십팔 건의 해제 금액 차이는 백사십이만 원으로 그 차이가 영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한 반면 강남구의 경우에는 무려 팔 점 이 퍼센트에 이르고 서초구와 영등포구, 양천구도 칠 퍼센트 이상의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사례로 유추해보면 대량 계약 해제 건수 중에는 신고가 취소가 상당수 포함되었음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해 삼월 이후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발생한 대량 계약 해제 사례를 집계하였으며 매매가 변동과의 상관관계를 제 나름대로 분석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수많은 계약 해제 건수 중에는 신고가 허위 계약 등록 후 후속 계약 등록 시 이를 해제하거나 계약과 해제를 반복하는 자전거래로 의심될 만한 정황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러나 관계 당국이 아닌 일반 시민에게는 보다 상세한 자료에 접근에 한계가 있고 위와 같은 개인 한 명의 분석만으로 실제 문제가 있다는 것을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이에 저는 국가기관에 이와 같은 청원을 하는 바입니다.